질문을 하시기 전에 제 포트폴리오를 보시고 캐릭터 스킬 부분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봐주셨기에 말씀해주신 스킬도 도전해보고 싶다고 먼저 말한 뒤 제 포트폴리오의 장점 중 하나인 다양함을 어필하여 안녕하세요. 청강문화산업대학교 수시 2차 면접전형 그래픽 파트 부분으로 합격한 심영서입니다. 게임이나 그림에서든 하나에 오래 집중하는 장점도 가지고 있고 그것을 즐기는 것에 가깝기 때문에 이것들을 더욱 잘 살릴 수 있는 곳에서 배우고자 게임학과에 지원했던 것 같습니다. 메인 프로젝트로는 별과 보석을 테마로 한 턴제 RPG를 기획하고 작업했었습니다. 기억을 잃고 다른 세계로 오게 된 주인공이 동료와 인연을 맺고 기억을 찾는 여행을 떠나면서 각자의 목적지를 향해 나아가는 이야기입니다. 각각의 캐릭터나 고유의 스킬, 몬스터, UI 부분에서까지 한눈에 봐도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스킬들을 쓸지를 알 수 있게끔 하는 것에 중점을 두어 작업하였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았던 질문은 엄청 다양한 것을 작업했었는데 팀 프로젝트를 한다면 가장 맡고 싶은 작업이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을 받았었습니다. 질문을 하시기 전에 제 포트폴리오를 보시고 캐릭터 스킬 부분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봐주셨기에 말씀해주신 스킬도 도전해보고 싶다고 먼저 말한 뒤 제 포트폴리오의 장점 중 하나인 다양함을 어필하여 모든 것을 잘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던 게 기억이 납니다. 가장 먼저 저를 응원해주신 가까운 분들이 생각났던 것 같습니다. 이후에는 제가 대학생인 게 믿기지 않기도 했고 혹시 오류일까봐 반복적으로 그 창을 껐다 켰다 했던 것 같아요. 꾸준한 멘탈 관리와 스트레스, 시간 관리를 기본적으로 게임학과 포트폴리오에 맞게 참고하는 게임 내에 들어가는 그래픽 부분에 대한 관찰력과 해보지 못한 것도 최대한 해보고자 하는 도전 정신이 아닐까 싶습니다. 특히 자신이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잡고 들어가면 이 과정이 더 수월할 거라 보고 있고요. 저는 작년에도 입시를 준비했었는데요. 그만큼 아쉬움도 많았고 부족한 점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에 한 번 더 도전해보고자 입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만큼 즐기며 도전할 수 있고 가지고 있는 능력을 확실하게 보여줄 수 있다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픽 파트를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포트폴리오를 하면서 그저 캐릭터만 그리는 것이 아닌 게임에 들어가는 그래픽적인 부분들을 스스로 세세하게 뜯어보며 내가 그리는 그림에도 적용시켜보니 정말로 게임 그래픽 포트폴리오가 완성되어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보통의 입시라는 것은 굉장히 불명확하고 답답한 느낌이 들 수 있겠지만 저는 오히려 이곳에서 스스로 생각하고 그려내는 것에 대한 재미를 찾았던 것 같습니다. 그 덕에 수강 과정에서 많은 성장을 이뤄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교정 선생님께 먼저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선생님의 피드백과 계속해서 불어넣어 주시던 자신감이 결국 저를 여기까지 오게 만든 것 같습니다. 그 밖에도 가까이서 저를 응원해 주시고 도움을 주셨던 선생님들과 수강생 분들에게도 감사드립니다. 입시나 취업을 목표로 하는 분들은 멀지 않은 미래에 대학교에서 아니면 업계에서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대학 생활의 실패와 성공을 모두 경험하고 더욱 단단한 사람이 되어 무너지지 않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